우리 아이들에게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주려고 합니다. 채널 돌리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퀴즈 톡톡, 오늘의 주제는 자연보호 교육.
부모님들은 아이와 나들이 계획을 세울 때 주로 어떤 곳을 찾으시나요? 아마 10중 8구 가장 먼저 떠올리는 곳은 공원이나 동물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공원이나 동물원 같은 자연 환경이 우리 아이들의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되기 때문일 텐데요. 이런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도록 가르치는 것은 부모님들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에게 나무와 동물 같은 환경의 소중함을 알려줄 수 있는 VOD를 모아봤습니다. 닥터맘의 첫 번째 선택은 유후와 친구들입니다.
유후와 친구들 시즌3는 그리닛의 신비한 샘물을 오염시키려는 빅보스 일당에 맞서 자연을 지키는 유후와 친구들의 일상을 그린 코믹 모험 애니메이션이에요.
페미, 너 방귀 소리 엄청나게 크다면서? 이제 살도 좀 빼고 먹을 것 좀 줄였으면 좋겠어.
유후와 친구들이 그리닛에 하나밖에 남지 않은 소중한 나무를 가꾸고 있어요.
우와.
이 나무는 정말 예민하기 때문에 나뭇잎이나 가지 하나라도 잘못 건드리면 안 돼. 그럼 나무가 죽어버리거든.
그런데 이 소중한 나무를 악당 웁스쿱스 형제가 꺾어버렸어요. 나무를 땔감으로 사용하려고 꺾었던 거예요.
어떡해, 나무가 죽어버렸잖아.
다음날 죽은 나무를 발견한 유후와 친구들.
누가 일부러 꺾은 것 같은데. 큰일이네. 이 나무를 건드린 동물은 계속 나쁜 일을 겪다가 한 달 이내로 나무가 돼버린다는 저주가 내려오고 있는데.
엄마, 엄마, 무서워, 무서워.
저주 말도 안 된다우.
이 얘기를 몰래 엿들은 웁스쿱스 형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면서 무시해버리는데요. 마른 하늘에서 갑자기 비가 내리고 커다란 우박을 맞게 된 웁스쿱스.
저것 좀 봐.
게다가 땅도 갈라졌어요.
우리 저주에 걸렸나 봐.
저주를 풀 방법은 없을까요?
나뭇가지를 꺾었는데.
그리닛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사막에 가면 나무의 씨앗을 구할 수 있대. 그 씨앗을 가져와 심으면 저주가 풀리게 될 거야.
정말?
씨앗을 찾기 위해 사막에 간 웁스쿱스 형제.
아무도 없냐우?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사막에 나무를 심어라. 그럼 씨앗을 주마.
웁스쿱스 형제는 열심히 나무를 심고 씨앗을 얻었지만 실수로 그만 강물에 빠뜨리고 마는데요.
진짜 시키는 건 뭐든지 할 수
과연 씨앗을 되찾기 위한 새로운 미션은 무엇일까요?
사실 내가 사는 이 강 안에는 쓰레기가 제법 많이 버려져 있어. 여길 다 청소하면 내가 그 씨앗을 다시 돌려줄게.
과연 웁스쿱스는 씨앗을 찾아서 저주를 풀었을까요? 지금 VOD로 만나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VOD는 그린세이버입니다. 제목에서부터 벌써 자연보호 느낌이 느껴지시죠? 어떤 이야기일지 VOD 바로 만나보시죠.
위기에 빠진 지구 곳곳의 희귀한 동물 친구들을 지키는 그린세이버. 그린세이버는 자연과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자연보호를 실천하도록 가르쳐주는 애니메이션이에요. 갑작스런 폭풍 때문에 신세계로 날아간 나롱이와 웃갸, 아짱나는 그곳에서 신비한 나무를 만났어요.
내 이름은 우디. 지구를 지키는 생명수.
하지만 우디는 지구를 파괴하려는 우주 악당들에게
우주에서 온
우주에서 온 악당들?
생명수를 뽑혀서 죽어가고 있어요.
아, 저 녀석들!
내 에너지를 악용해서 지구를 파괴시키려 한단다. 그렇게 되면 자연이 파괴되어 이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될 게야.
환경 파괴를 막고 위험에 처한 동물들을 구할 사람은 바로 그린세이버.
동물들도 지구도 지켜낼게요. 야, 난 안 할 거야. 저희만 믿으세요. 걱정 마세요.
우디는 그린세이버가 악당을 물리칠 수 있도록 자신의 힘을 나누어 주는데요.
노트북도 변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리고 다시 돌아온 마을에서 악당과 마주친 그린세이버. 악당들이 파괴시킨 마을을 되돌려야 해요.
야, 빨리 타다 넘겨줘. 너희들 우리가 용서 못해. 우리 모두 세이버! 하! 우리 컴 세이버! 우리 뱅글 세이버!
과연 그린세이버는 지구를 지킬 수 있을까요? 지금 VOD로 만나보세요.
한편의 감동적인 영화로 마음을 힐링하는 시간, 힐링톡톡입니다. 먼저 오늘의 영화 소개할게요.
앤디와 토이 군단의 예정된 이별.
너 아직도 모르겠어? 앤디가 우릴 버렸다고.
떠나려는 장난감과
우린 여기서 다시 시작하면 돼, 우디.
남으려는 장난감.
하지만 우린 집에 가야 돼.
토이 군단이 도착한 곳은 장난감들의 천국? 하지만 실상은 아름답지 못한 이별은 화를 부르는 법. 이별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한 힐링 톡톡 토이스토리 3. 힐링 톡톡 오늘의 주제는 이별을 준비하는 사람들.
이별하면 어떤 느낌인가요? 속상하고 서럽고 먹먹하고 눈물이 날 것 같은 느낌이죠. 오늘 소개할 영화의 주인공들도 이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들의 전부였던 것과 말이죠.
전화를 걸어.
특급 작전을 펼치듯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장난감들. 그건 주인의 관심을 끌기 위한 건데요.
하지만 이들의 주인은 대학 입학을 앞둔 성인입니다.
여보세요? 몰리, 어서 내 방에서 나가!
나 오빠 방에 안 있어.
장난감을 가지고 놀 나이는 지났다는 거지요.
그럼 누가 내 물건에 손댔겠냐?
하지만 장난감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앤디와 노는 게 아니야. 우리 목적은
앤디 옆에 있어주는 거지.
우리 어떻게 되든 모두 같이 있으면 돼.
영원한 시간 저 너머로.
이별에 대해 불안해하던 장난감들은 앤디 엄마의 실수로 쓰레기 신세가 될 뻔하다가 우여곡절 끝에 어린이집에 기증되는 신세가 됩니다.
새 식구다!
앤디의 장난감들은 장난감들의 천국 같은 어린이집에 푹 빠지는데요.
애들이 자라게 되면은 새로운 애들이 와. 여기선 절대 늙지 않고 무시되거나 버려지거나 잊혀지지 않아. 주인이 없으면 마음도 아플 일이 없어. 바로 여기가 너희들이 지낼 곳이야.
애벌레 방에 배치된 장난감들은 한껏 기대에 부풀지만 우디는 달랐습니다.
애벌레 방이라고 하지.
엄청 크다.
하지만 우린 집에 가야 돼.
우린 여기서 다시 시작하면 돼, 우디. 다시 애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혼자서 앤디에게 돌아가려던 우디는 앤디와 비슷한 버니라는 친구를 만납니다. 남은 장난감들은 애벌레 방에서 최악의 상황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상상도 못했던 거대한 음모까지 숨겨져 있는 어린이집 장난감의 세계. 그 주동자는 라쏘입니다.
시범으로 바꿔준다.
라쏘는 어린 시절에 트라우마가 있는데요.
아이와 인형이 가까울 수 있을까?
자신을 사랑해 주었던 주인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갑작스런 이별도 서러운데 자신과 똑 닮은 인형을 안고 있는 모습을 보면 누구라도 화가 날만 합니다.
돌아왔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후였지.
헤어질 때 아름답게 헤어져야 하는 이유가 필요해 보이는 장면이죠.
그러다 햇빛 마을을 발견했지.
토이 군단은 햇빛 마을을 떠나 앤디에게 돌아가기로 결심하는데요. 우디를 중심으로 똘똘 뭉친 장난감들. 과연 토이 군단의 위대한 탈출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과연 장난감은 앤디와 영원히 함께할 수 있을까요? 앤디는 장난감과 헤어진다고 해서 슬퍼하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장난감을 생각할 땐 자신의 행복했던 어린 시절이 떠오르겠죠. 이렇게 절대적으로 슬프다고 생각했던 이별을 아름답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힐링 톡톡 만나보시죠.
얘 우디는 나한테는 어릴 적부터 둘도 없는 소중한 친구야. 우디가 특별한 이유는 얘는 널 절대 포기 안 해. 절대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네 곁에 있을 거야. 내 대신 우디를 보살펴 줄래? 좋아, 그럼.
어서 타, 우디.
얜 내 친구 우디야. 빨리 모두 허브장 도착도.
고마웠어.
잘 가라, 파트너.
오늘의 힐링 톡톡은 아름다운 이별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인데요. 저 역시 아름다운 이별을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톡톡 닥터맘의 선택은 이 시간을 끝으로 막을 내립니다. 1년 동안 톡톡 닥터맘의 선택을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추천해드린 VOD를 우리 아이 교육에 적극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